오른쪽 다리를 왼쪽 허벅지 위에 올려놓습니다. 오른손은 무릎을 잡고 왼손은 발목을 잡아 고정합니다. 동작 내내 허리가 숙여지지 않도록 허리 아치를 유지한 채 천천히 숙여줍니다. 이때 무릎이 뜨거나 허리가 둥글게 말린다면 허리가 둥글게 말리지 않는 지점까지만 내려가 줍니다. 처음에는 조금만 내려가고 조금 익숙해지면 점진적으로 늘려줍니다. 십오 초간 유지합니다. 양쪽 두 세트 반복합니다. 반대쪽도 반복합니다. 의자 끝에 앉아줍니다. 오른쪽 다리를 완전히 펴줍니다. 허리는 아치를 유지한 채 천천히 숙여줍니다. 손으로 무릎뼈 위쪽을 잡아 살짝 눌러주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눌러줄 수 있습니다. 허벅지 뒤쪽 아래쪽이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합니다. 동작 내내 허리가 둥글게 말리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십오 초 유지합니다. 양쪽 두 세트 반복합니다.
양손으로 책상을 짚어줍니다. 양발을 앞뒤로 충분히 벌려줍니다. 발 뒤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는 범위까지 천천히 몸을 앞으로 기울여줍니다. 뒤쪽 무릎은 완전히 펴주고 종아리 부위가 쫙 늘어나는 느낌에 최대한 집중합니다. 양쪽 십오 초씩 두 세트 반복합니다. 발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고 다시 천천히 돌아옵니다. 반대쪽도 반복합니다. 책상 앞에 섭니다. 오른손은 책상을 짚고 왼손은 발목을 잡아 안쪽으로 돌려줍니다. 다리를 과도하게 당기려 하지 말고 골반은 고정하고 복부에 힘을 줍니다. 허벅지 바깥쪽이 늘어나는 느낌에 최대한 집중합니다. 양쪽 십오 초씩 두 세트 반복합니다.
반대쪽도 반복합니다. 책상 다리에 밴드를 묶고 다리를 넣어서 밴드가 탱탱해지는 지점까지 뒤로 물러납니다. 뒤꿈치를 누르듯 허벅지에 힘을 주어 무릎을 펴줍니다. 허벅지에 힘을 준다는 느낌에 최대한 집중합니다. 양쪽 십 초씩 두 세트 반복합니다. 반대쪽도 반복합니다.
옆으로 누워 양쪽 다리를 포개 무릎을 구십 도로, 고관절은 사십오 도 정도로 굽혀줍니다. 위쪽 무릎을 벌렸다가 모아주는데 이때 양발은 서로 떨어지지 않게 합니다. 허리가 꺾이거나 골반이 같이 돌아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골반 뒤쪽 바깥쪽에서 힘이 들어오는 느낌에 집중합니다. 양쪽 열 번씩 두 세트 반복합니다. 반대쪽도 반복합니다.
바닥에 누워서 마사지볼이나 폼롤러를 오른쪽 고관절 위에 놓습니다. 다리를 들어 떨어지지 않게 조여줍니다. 왼쪽 엉덩이에 힘을 주면서 발로 바닥을 눌러 몸을 들어 올립니다. 양손은 바닥을 눌러줍니다. 육 초 유지하고 천천히 내려옵니다. 다섯 세트 반복합니다. 양발을 앞뒤로 벌리고 섭니다. 이때 뒤쪽 발은 최대한 바깥쪽으로 벌려줍니다. 골반은 정면을 향하도록 합니다. 무릎을 굽혀 런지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이제 뒤쪽 발과 골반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합니다. 앞쪽 발을 바깥쪽으로 돌려줍니다. 허벅지 뒤쪽이 아닌 엉덩이 근육이 수축한다는 느낌에 집중합니다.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려줬다가 모아주는 걸 반복합니다. 동작 내내 발바닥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합니다. 양쪽 열 번씩 두 세트 반복합니다. 반대쪽도 반복합니다.